안녕하십니까, AINON입니다. 제가 유학을 오기 전 가장 궁금했던 것은 바로 유학생의 삶이었습니다. 어떻게 유학을 갔고 어떻게 살고 있고 또 뭐가 진짜 현실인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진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유학생 스토리 지금 시작합니다. 너는 뭐가 제일 힘들었죠?
그냥 나는 뭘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성격상 약간 완벽주의적인 성격이 있어가지고 완벽주의적인 성격이 있어가지고 약간 할 거면 제대로 하고 내가 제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별로 좋지 않다?
어어. 음.
그럼 난 솔직히 그때 제일 내 스스로한테 되게 의심이 들고
음.
음,
나 이런 것도 못하는 애였나? 약간 이런 좌절감? 절망? 약간 이런 걸 좀 많이 빠졌던 것 같아. 그래서 맨 처음에 딱 갔을 때 학교도 수업을 듣는데 어, 리스닝도 잘 안 되고 뭔 말 하는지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고
음, 맞지.
음.
그냥 애들끼리 small talking 하는 것도 못 따라가겠고 그게 좀 난 제일 힘들었어.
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영어로 온전히 다 하지를 못하니까 답답함도 좀 느껴지고 어.
음. 어, 답. <laughs>
맞아.
솔직히 한국어로 얘기하면 얼마나 유창해.
어.
맞아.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맞아.
근데 이거를 영어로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 대답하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수도 적어지고 내가
맞아.
아니, 그러니까 어, 아시아인이 조용한 게 아니라니까.
내향인이 된 것 같고
그러니까 조용한 게 아니야.
이게 조용한 게 아니라 어.
그냥 하고 싶은 말 못 하는 거야, 영어로.
그리고 얘네 들어도 모르고.
맞아.
어.
응.
근데 나는 이제 토론 수업을 하잖아. 수업이 세 시간인데 그중에 두 시간이 토론이거든? 나는 이게 그리고 그 리딩도 뭐 하루 이틀 전에 올려줘. 근데 한 칠십, 팔십 페이지를 올려주는데 얘네는 그게 모국어니까 읽고 뭐 따로 정리하거나 해서 가지 않아도 그거에 대해서 뭐 의견 자유롭게 표출할 수 있겠지만 <laughs> 나는 아니잖아.
아니야.
나는 칠십, 팔십 페이지 하루 밤 그 밤나절 만에 다 읽고 그래서 나 일 학년 때 세미나 갈 때는 뭐 안 가는 날도 당연히 있었지만 만약에 내가 간다? 그럼 진짜 밤새고가 무조건 밤새고 갔어야 됐거든? 그거 다 읽고 가서 내가 아무리 내가 하려고 했던 말을 정리를 해서 가도 그걸 그대로 다 말을 못 하고 오는 거야.
어.
어.
내가 뭐 내가 정리한 걸 말했어. <laughs> 그래서 추가 질문이 들어올 거 아니야. 아 진짜 뭐 너는 왜? 그럼 그 부분은 왜 그렇게 생각하게 됐어? 아니면 그 부분은 이런 부분에서 얘는 이렇게 말하는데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해? 거기서는 이제 한국말로 하라면 너무 잘할 수 있는데 너무 답답한 거야.
응.
그게 내가 안 되니까 바로바로 안 나오니까.
맞아.
어.
그래서 난 그때도 조금 그랬어. 그러니까 외국 애들끼리 얘기하다 보면 막 깔깔깔 되잖아.
어.
솔직히 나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젠장.
내가 한 가지에 몰두할 때 에너지를 쓰는 게 내 스스로가 느끼기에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솔직히 평소에는 이걸 살짝 끄고 살아.
어.
근데 이제 한국어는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들리잖아.
음.
그치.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피식 반응할 수도 있고 한데 이제 영어는 내가 그거에 비해서 소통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를 쓰는 게 너무 크니까 잘 모르겠고 외웠는지도 모르겠고.
응, 응, 응.
음. 아, 근데 저 말 진짜 공감. 에너지 쓰는 거?
어, 맞아.
어,
아, 그러니까 초반에 특히 더 그래. 막 한, 그러니까 영어를 이렇게까지 오래 들어본 적이 없- 살면서 없어.
맞아. 오, 맞아.
그래서 그 정신적으로 소모되는 게, 그러니까 내가 원래 계획을 막 미스하고 막 약속을 놓치고 이런 거 되게 주의하는 성격인데도 이게 막 들어도 모르겠고.
맞아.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나한테 막 신나가지고 얘기하는 거를 방해하고 싶진 않아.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는 하- 하지, 처음에.
응,
그러니까 나도 이제 흐름상 끼워야 되니까 거기서 이제 계속 맥을 잘라놓을 순 없잖아.
<laughs>
어, 그러니까 결국 친구가 되는 기준은 이제 이 친구가 외국인 친구에 대해서 내가 외국인이니까 이제 이거를 어디까지 기다려줄 수 있는 친구냐 그건 것 같고 못
어,
맞아.
기다리는 애들은 그냥 지네끼리 놀고.
맞아. 근데 이런 것 때문에 내가 그 일 학년 때 고독, 일 학년 때도 나는 진짜 많이 느꼈고, 우리 학과 애들이 진짜 좀 유난히 외국인한테 좀 선 긋는 게 좀 심했던 것 같아, 나는. 특히 일 학년 때 애들이 더 많이 그랬던 것 같은데, 왜 고독감 얘기를 왜 해나 생각해보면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영국에 있으면서 아니면 우리 학교에, 우리 학과에 소속감을 좀 못 느낀 것 같아.
응, 음,
음,
뭔가 이런 소통이 안 되니까 나 얘네는 그냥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건데 나는 이 얘기를 똑같이 하려면 에너지를 이만큼 써야 되고 난 거기서 또 지치고 근데 얘네는 기다려주지 않고 이러니까 거기서 오는 그 소속감을 못 느끼는 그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아.
맞지, 맞지. 응, 응. 어, 나도 소외감이 느꼈던 게 뭐라 해야 되지? 내가 일 학년에 딱 갔는데 우리가 이제 삼 년 동안 나를 담당해주는 아카데믹 어드바이저 교수님이 한 분씩 배정이 돼.
맞아.
퍼스널 튜터 이런 건가?
어, 약간 그런
어,
와, 맞아.
느낌이야. 근데 우리는 이제 일 학년 때부터 해서 튜토리얼 수업 같은 게 좀 있어. 그래서 육 대 일이야.
음,
근데 거기에 내 튜토리얼 그룹에 남자애 두 명, 여자애 세 명이 있었어. 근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중국인인데, 아시아인인데, 애초에 영국에서만 살아서 영국 국적인 중국인.
음.
음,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아시아인은 아시안을 볼, 아시아인을 볼 때 제일
맞아, 맞아.
맞아.
서스럼없고, 어, 제일 벽이 낮아.
<laughs> 맞아.
어,
난 되게 반가웠는데, 어, 얘는 이미 영국에서 그냥 계속 살던 애라 너무 브리티시고.
반갑지. 응,
음,
그래서 나는 여자애들이랑 조금 더 말을 하고 싶은데, 나는 이 대화에 못 끼겠고.
응,
음,
근데 얘네들은 날 약간 기다려주지 않았어.
응,
근데 너무너무 다행히도 어떻게 보면 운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 다른 친구가 지금까지도 따로 밖에서 따로 만날 정도로 친한 남자애가 있는데 걔는 나를 항상 되게 기다려줬어.
응.
어.
음.
그래서 걔가 뭐 먼저 같이 공부하자 그러고 뭐 같이 하자 그러고 난 그게 너무 고마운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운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
그치, 너무 고맙지. 응.
아까 앞에 얘기했던 건 좀 생활적인 부분이었잖아. 학업적으로 힘든 거는 뭐였어?
아까 잠깐 언급했던 거 다시 얘기를 해보자면 우린 튜토리얼 수업이 있었잖아. 근데 여섯 명이서 한 명씩 답을 물어봤는데 교수님이 나랑 어떤 남자애만 딱 맞았어. 수학 문제였는데.
응, 응,
근데 그 남자애한테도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물어보고 나한테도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를 물어보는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걸 말로 못 하겠는 거야.
응,
영어로.
음,
왜냐면은 수학 같은 경우에는 뭐, 뭐, ten to 뭐 power of 뭐 이러면서 뭐 십의 몇 제곱 이걸 다 영어로 해야 되는데 이게
음,
응,
내가 네이티브가 아니니까 바로바로 안 나오잖아.
음,
그 되게 매끄럽지 못한 설명이었는데 그래서 난 뭔가 내가 공부한 걸 직접 입 밖으로 꺼내야 되는 필요성도 느꼈었어. 근데 정말 정말 운이 좋게도 나한테 먼저 다가와주고 기다려줬던 그 친구가 나한테 이제 같이 공부를 하자고 했었잖아.
음,
그래서 이제 튜토리얼 문제도 막 같이 풀면서 너는 이거 왜 이렇게 했어? 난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돼 하면서 서로 설명하고 서로 이해한 거 얘기해주고 난 그러면서 조금 극복한 것 같아.
응.
음.
나는, 음, 미술사를 선택한 이유가 정답이 없어서거든?
그게 어려운데.
열린 결말, 열린 결말.
그러니까.
어, 정말 정답이 없어서.
어.
이게 뭐, 뭐 많은 학자들이 지지하는 설도 있고, 이랬다더라, 뭐 증거자료가 있다, 이렇게 뭔가 가장 주력한 설은 있지만, 그걸 반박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고, 어, 우리는 모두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우리한테 이건 이래서 이런 거야?
그치.
이렇게 절대 말 안 한단 말이야.
음.
근데 그래서 나는 그래서 이 학문이 좋았는데, 내가 이거를 한국어로 뭐 어디서 책을 읽거나 할 때는 정보를 받아들이고 내가 나의 생각을 구축하는 것까지 과정이 너무 즐거웠어. 근데 여기 영국을 처음에 오고 나니까 내가 이걸 받아들이는데 급급해서 내 생각을 하기까지 거기까지도 못 가는 거야. 그리고 그게 너무너무 답답했고 매 수업마다 매 토론할 때마다 그게 난 너무 안 되니까 나는 세월하는 리딩도 그러니까 수업은 안 가도 리딩도 다 하고 난 한글 영어 책도 모자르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원하는 만큼 내가 생각을 할 수 없으니까 한글 책도 다 찾아서 읽고 나는 정말 정말 이 학문이 좋아서 열심히 노력하는데 수업 시간에 가면 내가 그걸 제대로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너무 내가 의기소침해져 있더라고. 어, 할 수 없더라고. 근데 교수님이 어느 날 그러는 나한테 와서 물어보는 거야. 채원아, 너 요새 무슨 일 있어?
교수님이?
어, 너무 불안해 보여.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오, 우리 교수님 안 그러네.
근데 눈, 우리 소수과라서 한 열 명밖에 없으니까 그 수업에.
아,
그 눈물이 줄줄 나 선생님한테 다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너가 말 못해도 괜찮고 심지어 못 알아들어도 상관없고 네가 어떤 점수를 받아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수업 시간에 와 있기만 해라. 그것만으로 나한테 도움이 된다. 다른 애들이 하는 거 보고 걔네가 하는 말 그냥 듣고.
음,
근데 난 그 말이 진짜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
음,
내가 지금 내가 이 학문을 좋아하고 배우고 싶다는 거를 뭐 대단한 가시적인 결과를 들고 와서 그걸 증명해야만 내 마음이 증명되는 게 아니잖아. 그거를 교수님이 일단 잘 짚어준 것 같아서
음,
음.
어, 그 말 때문에 나는 진짜 극복 많이 한 것 같아.
음, 음,
그건 있는 것 같아. 그 솔직히 우리나라에서는 취업을 목표로 대학교 취업이 잘 되는 과를 가는 경우가 좀 있잖아.
음,
나는 이번에 서울대 인턴을 해서 서울대생들이 어떻게 공부를 했고 이걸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순수 과학 쪽은 난 외국이 더 탁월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음,
음,
솔직히 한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연구보다 그 규모나 그 깊이나 뭔가 역사나 이런 게 나는 영, 뭐 해외가 나는 더 압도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그걸 또 몇 년 동안 영어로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나는 한국어로 뭔가 이거를 받아들이는 게 조금 이제 좀 어색해.
음,
음,
그래서 그때 서울대 인턴 할 때도 내가 분명 배웠던 개념인데 이 사람들은 한국어로 설명을 하고 한국어로 뭔가 이해를 하는데 나는 영어로 이해를 하고 영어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제 그 단어 같은 것들이 있을 거
음, 음,
용어들이 또 있으니까.
아니야. 용어가 있잖아. 근데 그게 가끔씩 한국어로 절대 절대 그 정확한 해석을 할 수가 없어.
음,
나는 그래서 오히려 영어로 직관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난 더 나은 것 같기도 해.
음,
음,
물론 이제 내가 한국어로 맨 처음에 배웠으면 조금 더 이해도가 높았을 거라는 생각은 들기는 하는데
음,
근데 고등학교 때 공부했던 거 생각해보면 한국어로 공부를 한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까지 이해를 해, 하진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난 그냥 지금 직관적으로 온 거 받아들이는 지금 이 상황은 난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
어, <laughs>
음,
음,
근데 난 그건 좋아. 내 스스로가 그 서울대 인턴도 내가 이거를 인턴십을 했다라는 수료증을 받으려면 결과 보고서를 무조건 제출해야 돼.
음,
어,
정해진 기간 안에. 근데 이제 뭐 한국어로 써도 되고 뭐 영어로 써도 된다고 하는데 영어로 쓰는 게 훨씬 편한 내 모습을 보면서 음, 나
음,
어,
제대로 된 유학생활을 했군. 약간 이런 생각은 들긴 했어.
음.
어,
영어로 쓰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
애초에 쓰는 언어 자체가 다르니까. 그러니까 걔네는 뭐, 그러니까 우리는 애초에 그 terminology가 따로 있잖아.
그치.
어,
음. 근데 그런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다.
어,
그리고 이제 뭐 포맷이나 뭐 형식, 뭐 형식 같은 거나 뭐 글씨체 막 이런 거 약간 한국어로 쓴 그 보고서의 느낌과 영어로 쓴 그 보고서의 느낌이 난 또 차이가 느- 있다고 느껴지거든.
그런 게 영향이 좀 클 것 같아. 음,
음,
물론 이제 아쉽게도 다른 인턴들이 영어로 썼는지 한국어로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난 영어로 쓰는 게 편했어.
<laughs> 음.
음,
나는 원래 승질이 한 장 궁금한 게 생겼어요. 이 한 책 한 권 읽을 때. 그럼 절대 그 뒤로 못 넘어가거든. 그리고 읽어야 될 게 있으면 이- 여기 첫 장의 첫 글자부터 끝에 마지막 글자까지 다 읽어야 직성이 풀린단 말이야,
음,
음,
나는. 그러니까 처음에 팔십 페이지 하루만 그 반나절 만에 읽어야 됐을 때도 내가 그걸 다 읽으려니까 밤을 샜어야 됐던 거야.
음,
전부 다 읽어야 되니까. 근데 내가 거기 가서 토론하는 내용에는 그게 전부 필, 전부가 필요한 건 아니잖아.
그래서 나도 그거를 되게 읽는 분량 자체를 줄이려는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
음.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좀 보이 보이지 이제 삼 학년쯤 되니까 어디를 읽어도 되고 어디를 안 읽어도 되는지
보이지?
그럼.
문제가 약간 뭐 어디서 나올 것 같고.
뭐 채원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 된다고 하는데 나도 내 성격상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 좀 답답함을 좀 빨리 느끼고 잘 못 넘어가, 그 뒤로.
어,
왜냐면 이게 내 걸림돌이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나는 뭐 하나에 꽂혔고 뭐 하나가 이해가 안 되면 그걸 끝내고 넘어가야 돼.
나도. 음,
음,
근데 그걸 끝내고 넘어가는 와중에도 내가 이 모든 전체 내용을 뭔가 마인드, 마인드맵 마냥 다 내용들을 연결지어서 체화를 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좀 있어서
음,
어, 맞아.
공부를 할 때도 나는 좀 몰아서 하는 편이기도 하는데
응.
음,
그때는 진짜 한 번에 쭉 스트레이트로 공부를 해서 아예 요약본을 만들어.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이거랑 연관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내용을 넣어서 정리를 하고.
음. 특히 화학이 그런 것 같아. 이게 막 이제 유기화학 공부를 하다가도 막 무기화학이나 물리화학 이런 걸 다 파트를 세 개를 다 공부를 했을 때 아 이게 이거였구나. 왜냐면 다 유기적으로
음,
맞아.
연결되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럼 넌 질문은 누구한테 해, 그러면?
모르는 거?
어, 어. 그런 거 생겼을 때는 계속 그냥 너 혼자 차- 서칭하는 거야?
어.
아니면 너 혼자 서칭한다고?
나 혼자 서칭해.
난 그냥 교수님한테 바로 메일.
그 뭐라 해야 되지? 나는 그러니까 음,
아, 그럼 좋다. 서칭은 어떻게 하냐, 얘. 서칭도 구글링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어.
음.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서칭을 하는데? 모르는 게 생겨.
딱히 방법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내가 뭔가 고수하는 방법이 따로 있진 않아. 그냥 뭐 이게 뭔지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
음.
무조건 치면 나오는 그 과학 사이트 뭐 하나 있지? 약간 좀 informal한 거?
아, 어, 뭔지 알 것 같다. 어.
알지, 알지.
그 피디에프로도 나오잖아.
잘 모르겠어.
어,
그냥 이해가 안 되면 대충 찾아보고 그냥 계속 생각을 해. 이게 왜지? 그러니까 교- 강의를 보면서 공부를 하잖아. 보통 영상, 녹화된 영상 보면서 공부를 하잖아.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교수님이 이렇게 설명을 한 그 문장을 계속 곱씹어봐.
음,
이게 뭐 때문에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지? 이, 이게 뭐랑 연결된다는 거지?
음,
계속 생각하고 앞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해가 돼. 그리고 이해가 이제 내가 한 번 공부를 하다가 그 polar solvent 그런 게 있었어.
음,
근데 Polymerization 배우는데 anionic polymerization, cationic polymerization 이렇게 배우는데 두 개가 solvent를 어떻게 선택을 해야지 그 얘네 반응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일어나는가 이런 걸 배우는 그런 슬라이드였는데 분명히 그 전장에서는 이게 polar하지 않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 장에서는 이게 polar하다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도대체 뭐지?
음,
음,
왜냐면 polar은 솔직히 이게 수치로 나타내면은 정말 영에 가까울 뿐이지 완전히 영인 polar하지 않은 solvent는 없단 말이야.
음,
근데 진짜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교수님한테 메일을 보냈어. 그랬더니 그냥 상대적인 거라.
음,
상대적인 그 polarity의 상대성을 생각을 하라. 어, 나도 진짜 이해 안 되면 교수님한테 보내지.
음. 나는 이번에 이제 그 엔엠알 같은 거 분석화학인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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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걸 했는데 이제 한국어로 처음에 나는 제일 습득이 쉬우니까 네이버에서 막 뒤져봐. 근데 네이버에서 안 나와.
어, 안 나와.
왜냐면은 이게 한국에서는 석사과정 때 배우는 거라 하더라고. 한국에서 엔엠알 같은 거 잘 쓰지도 않고.
아, 안 쓰지.
그래서 이제 영어로 막 찾아봤어. 영어로 찾아봤는데 내가 lecture note가 lecture note를 처음에 봤을 거 아니야? lecture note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거를 찾기 위해서 검색을 해서 찾았는데 lecture note보다 더 복잡한 무슨 수식이 써져 있어.
음,
응.
일단 일단 <laughs> 이건 내가 이제 어 피하지 일단은.
음,
그래서 아 나는 그냥 딱 한 줄로 그냥 이게 맞다 아니다 이렇게 된다 특정 조건이 있다 뭐 이 정도만 알고 싶은데 어 그거를 완벽하게 소화하려면 이 수식을 다 소화해야 된다는 거잖아.
음,
그래서 나는 다시 결국 lecture note로 돌아가서
응.
음,
그러니까 그건 안 되는 거니까 그렇다고 해서 교수님한테 질문하기도 애매해. 어 애초에 lecture note가 교수님이 그냥 적어 놓은 거잖아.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 같은 건 그냥 통째로 외우는 것 같아. 어,
음,
근데 그건 있어. 나도 이 개념이 잘 이해가 안 돼서 이 개념을 조금 보고 싶어서 검색을 하면 제일 먼저 뜨는, 뜨는 건 솔직히 위키피디아야.
어,
근데 위키피디아에 이렇게 인용된 식을 보면 더 복잡해.
어,
음,
진짜 처음 보는 식이야.
어,
이게 이렇게도 표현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설명이 되는구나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매번 그렇게 찾을 때마다 느끼는 점은 아, 교수님들이 딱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만
맞,
어, 맞아.
알려주는구나. 위키피디아 보고서 이해할 수 없다.
아니, 애초에 그 식도 못 읽겠어.
음, <laughs>
그냥 뭐라, <laughs> 어, 어.
이게 뭐야? 하면서 얘는
생전 처음 보는 기호가 있고, 막,
음. 나는 약간 너네랑 나랑 이제 배우는 거가 좀 많이 다르니까, 결이 많이 다르니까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나는 내가 모르는 게 생겼을 때 그걸 검색해서 답을 찾는 게 싫어.
어,
음,
뭔, <laughs> 뭔 소리야?
열린 결말을 좋아하시잖아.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언, 언젠가 답에 도달하더라도 그냥 인터넷 검색하면 답이 나와.
음,
그러면 검색하기가 싫어. 그러니까 정확히 그 질문을 해서 그 답을 바로 검색해내서 하기가 싫고 나는 그 만약에 내가 궁금한 게 있지. 그러면 나 어차피 미술사니까 뭐 세계사, 종교, 철학, 뭐 음악, 건축 다 합쳐져 있단 말이야. 그 시기에 뭐 예를 들어 어떤 화가의 그림이 궁금해? 그럼 그 시기에 그 화가가 살았던 동네에 뭐 주변 세계사랑 엮여 있는 걸 찾아본다는 거. 아니면 그때 성행했던 뭐 어떤 신념을 찾아본다는 거, 종교를 찾아본다는 거 이런 식으로 걔랑 엮여 있는 걸 찾아서 얘 답을 도출하는 쪽을 나는 많이 <laughs> 선택해.
음,
내가 볼 때 진짜 얘 화학했으면 진짜 기깔나게 했을 것 같아.
어, 맞아. 근데 이건 약간 심리적인 요인도 있는 게 우리가 뭐 시간이 널널한 게 아니라 타임 어택 있잖아.
어. 음, 음,
그건 맞아.
그러니까 나는 좀 그거, 아, 내가 이런 상태로는 가망이 없다고 싶어서 그냥 빨리 우회를 하는 것 같아.
음.
응, 그건 맞아.
그런 쪽으로. 챗지피티한테 나는 요새 또 많이 물어봤거든. 근데 얘는 근데
어,
맞지, 맞지.
잘 몰라. 그러니까 진, 이제 챗지피티 막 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딱 해.
맞아, 걔 잘 몰라, 근데.
딱 답이 나왔어. 어, 그럴듯해? 약간 보니까 확실해? 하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다시 <laughs> 얘기하고 막 어, 그 확실해? <laughs> 죄송합니다 하고 다시 얘기하고. 아, 챗지피티.
맞아.
인공지, 인공지능을 이겼다.
어.
음,
그러니까 아직 근데 그게 언어 모델로서는 되게 뛰어난 그건데 숫자는 아직 약하다고 하더라고.
음.
생각해봐도 너 화학했으면 진짜 기깔나게 했을 것 같아.
그래?
너는 연구, 얘는 연구 체질이야, 내가 볼 때.
아 근데 영국 애들도 야- 약간 얘처럼 하는 것 같아. 끝까지 막 답 안 보고 계속 생각하고.
음,
애초에 그냥 커리큘럼 자체가 그렇게 하도록 디자인 돼 있잖아, 영국
맞아.
음.
자체가.
근데 그러기에는 시간이 진짜 너무너무 부족하고, 정말 이십사 시간 중에 자고 밥 먹고 시간 빼고 나머지 시간을 정말 다 탐구하고자 하는 열의를 가지고 공부를
맞지.
어,
해야지만 뭔가
<laughs>
맞아, 맞아.
완벽하게 습득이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니까, 와, 노는 거 좋아하는 뽀로로 같은 나는 절대 못하지.
맞아, 맞아.
음, 아, 맞다, 맞다. 이것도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 내가 처음에 이제 일 학년 됐을 때 너는 도대체 화학을 왜 선택했냐 하면은 애들이 신기한 게 나는 화학을 좋아해서 선택했대.
응. 어, 나도 그래.
음,
어, 그러니까, 어? 너 화학 좋아해?
어, 나, 나 화학 좋아해.
아, 진짜? 아, 난 이제 근데 한국에서 보통 이제 얘기를 하면은
나 화학 좋아해서 온 거야.
어, 음,
난 취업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근데 전부 다 여기 영국 애들은 전부 다 나는 화학을 좋아해서 왔다.
맞,
어, 그렇게, 어, 난 신기했어, 그게.
웃긴 게 내가 나도 이제 애들이랑 다른 우리 학과 애들이랑 이런 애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너는 졸업하고 뭐 할 거야? 하면은 자기는 바로 취업을 할 거래.
어,
근데 어 그래? 너 석사 안 해? 라고 물어보면 뭔가 우리나라에서는 취업을 하기 위한 최소 학위 조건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는데 석사가 해외에서는 정말 내가
음,
맞아.
이, 이 학문에 흥미가 있어서 내 일평생 이걸 정말 탐구하고 싶다라는 그런
맞아.
음.
열망이 있는 애들이 석사를 한다 하더라고.
맞아.
그러니까 이제 영국 삼 년 살았으니까 마무리해가는 느낌이 어때?
음,
학생일 때가 최고다.
아, 뭐 영국 생활의 마무리는 아니겠지만 뭐 대학생으로서 이제 마무리를 해 나가고 있잖아.
학생일 때가 최고다.
어, 무섭다. 나 좀 무서운 거 있는 것 같아.
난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말하는 감자인데 자꾸 나를 사회에 내던질라 그러니까 <laughs> 나 가기 싫어.
어,
너무 무서워.
음,
아, 이게 학교나 뭐 과에서 아, 소속감을 좀 덜 느낀다? 그런 게 있다고 아까 얘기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이제 학교를 졸업하게 되면은 정말 어떤 바운더리나 어떤 소속 없이 그냥 사회에 내던져지는 거잖아.
응,
진짜 발가벗은 몸과 마음으로 내던져지는 거잖아.
맞아.
난 그게 제일 좀 무서운 것 같아. 몰라. 뭔가 뭐 열심히 해보자 이런 마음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좀 걱정되고 두려운 게 좀 더 큰 것 같아, 나는.
아, 두렵다는 게 공백기가 두렵다는 거야, 혹시?
아니?
그러면
아, 뭐 공백기도 공백기고 그냥 회사에 간다 하더라도 내가 그 일 인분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솔직히 그건 실전이니까.
어, 나 아직 응애인데? 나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데.
솔직히 학생 신분으로 계속 공부를 해왔으니까 공부라는 두루뭉실하지만서도 되게 명확하고 딱 잡힌 그런 목, 목적과 목표가 있었는데
응,
음,
사회를 나가서 내가 취업을 하고 하면 솔직히 약간 삶의 목적성을 잃을 것 같기도 하다는 그런.
맞아.
너네는 그, 그러니까 이거 생활이 이렇게 힘들었잖아. 그러니까 뭐 너네를 그래도 여기까지 이끌 수 있었던 그 드라이브가 뭐야? 어떤 욕망이 있고 어떤 비전이 있고. 아,
난 한 번 사는 인생 기깔나게 살아야 된다.
오,
무조건 성공하고 싶다.
음,
나 약간 그런 느낌?
너가 성공하는 이미지가 뭔데? 어떤 게 성공하는 건데?
돈 졸라 잘 벌고.
돈 잘 버는 거.
내가 뭐- 약간 내가 꿈꿔왔던 그 이상대로 사는 그런 느낌?
음,
너는 어떤 게 너를 버티게 했던 것 같아? 어떤, 음,
나는 그냥 사람들한테 얻는 에너지? 뭐 내 주변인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뭔가 뭔가 어떤 미래의 목표를 위해서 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느낌은 아니었고 그냥 이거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공부일 뿐이야.
음,
근데 이거를 더 내가 열심히 잘 할 수 있게? 내가 여기 좀 더 몰입할 수 있게 하는 거는 내가 주변인들한테 에너지를 많이 받잖아. 그럼 내가 여기 쏟을 수 있는 에너지가 좀 더 생기는 것 같아. 그냥 기본적으로.
음,
어, 그런 거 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가족들이랑 뭐 얘기를 하거나 뭐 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뭐 같이 시간을 보내고 와. 그러면 그 버프가 좀 난 큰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원이가 말했던 것처럼 성공을 위해서 지금 이 공부를 열심히 한다.
음,
이런 느낌은 아니고 나는 사실 이걸로 먹고 안 살아도 상관없거든.
음.
그냥 내가 이 학문을 공부해보고 싶어서 나는 고른 거기 때문에
아, 그럼 너는 버틴다의 느낌은 아니었네.
아니, 뭐 힘든, 힘든 일이 있으니까 버틴다긴 하지?
어,
근데 이제 내가 그런 느낌이 들 때마다 나는 가족이나 친구한테 에너지를 얻어서 그걸 좀 상쇄시켰던 것 같아. 그 버틴다는 느낌을.
어, 그럼 이제 뭐뭐를 위해서 이거를 해냈다라고 말할 수 있어? 아니면은 그냥
아, 그러면 그냥 내가 공부하고 싶었던 거를 공부하기 위해서. 만약에 그렇게, 어, 그렇게 생각한다면?
공부하고 싶었던, 어,
사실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
하고 싶었던 거라.
왜냐면 막 무조건 전공을 살려서 취업해보겠다거나 아니면 취업할 걸 생각하고 일단 이과를 선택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좀 무모했지만 그래서 그런 뭔가 실제, 뭔 구체적인 뭔가 이렇게 손에 쥘 만한 그런 목표는 없었지만
음,
음.
그냥 한번 끝장을 보고 싶어서
음,
그냥 그, 음.
좋다.
너는?
끝장. 나, 나도 인류 사회에 어, 공헌을 하고 싶다.
그치.
어, 한번 이제 세상에 가치를 제공해보고 싶다.
어, 음,
내가 이렇게 막 힘들고 겪었던 것들, 아니면 내가 기뻤던 것들, 내가 막 사람들한테 이럴 때 인정받았고, 이럴 때 막 뭐 어떤 실패를 했고, 이런 거 다 이제 내 삶으로서 증명하면서 어, 그렇게 어, 좀 명예 자리에도 한번 서보고 싶고, 음, 그런 가치 있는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뭔가 이제 목표를 세우는 거 이상의 거를 해야 되는 것 같아. 나는 지금 아직도 내가 비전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되고 싶은 건 있어. 나는 뭐 리더가 되고 싶다. 이끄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건 있는데 뭐 도대체 어디를 이끌 건데?
음,
어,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 난 사실 그 자리가 탐났던 게 아닌가.
음,
왜냐하면 이것도 근데 일시적인 거라는 거를 이제 알 것 같거든. 그 자리에 가면 내가 더, 더 위에 거를 원할 거고, 그러니까 끝이 없다는 거를.
그치.
그러니까 그거 이상의 가치. 왜냐하면 가치를 하나 정해두면은 그 뭐 포지션이 어떤 거든 뭐 사업가든 뭐 아니면 뭐 화학자든 이게 뭐 바뀌더라도 그 가치를 계속 쫓는 거잖아. 그러니까 좀 더 더 유연하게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래서 나는 이 인류 사회에 어떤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어, 내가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음, 음. 좋다. 음,
그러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경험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맞지.
이제 일 학년 입학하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뭐를 꼭 해라. 삼 학, 영국 생활, 대학 생활 삼 년을 관통하는 그런 나만의 방법, 신념, 가치관.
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끝까지 하는 거? 포기하지 말고.
음,
어, 잘하는 것보다 끝까지 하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
음.
난 하면 된다.
어,
뭐든지.
음,
하면.
일단 시작해라. 일단 시작해라.
나는 지금 왜 이걸 하고 있는지 계속 생각해 보는 거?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
음.
아, 돈도 많이 들고 노력도 엄청 많이 드는데 이 짓을 왜 내가 하고 있지? 이거에 대해서 좀 많이 많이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알겠어. 오늘 여기까지 할까 그냥. <laughs> 이제 또 다음에 일 년 뒤에 또 보겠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바이.
아, 재밌었다.
그러니까.